아빠가 만약에 다음에 누군가를 만난다면 누가 좋겠니?
어.
이렇게. <laughs> 너네 엄마는 정말 표독스러웠고 아빠를 쥐잡듯이 잡아가지고 맨날 쇼핑하러 다니고.
네네. <laughs> 지잡들죠. 아, 나의 인생은 엄마 아빠 자기들 맘대로네.
엄마 집 앞에서 어떤 삼촌이랑 손잡고 그렇게 하는 걸 내가 봤어.
음.
그러면 그때는 빼박이니까.
<laughs> 걸리면 이야기한다.
네.
걸렸으니까 얘기해야죠. <laughs> 거기에다가 시치미 때문에 내가 더 이상한 사람인걸? 모르는 아저씨야, 모르는 아저씨랑 손잡았어. 이럴 순 없잖아요. <laughs>
오, 잠깐만요.
오늘도 오은영TV가 있어서 설레이는 박정아입니다.
오은영 TV가 있어서 든든한 전민기입니다.
오은영TV가 있어서 행복한 오은영입니다. <laughs>
네, 박사님, 민기 씨,
네.
네.
이 가족 실태 조사라고 들어보셨어요?
음.
우리나라의 가족에 대한 이 인식과 태도 변화를 알아보는 조사라고 하는데요. 건강가정기본법에 따라 3년마다 실시하는 국가승인 통계라고 합니다.
음. 네, 되게 중요한 통계예요.
오.
네.
네. 얼마 전에 여성가족부가 작년 2023년 가족 실태 조사 결과를 발표를 했는데요. 3년 전에 비해 배우자와 함께하는 이 시간이 늘었다고 합니다. 과연 무엇일까요?
그래요?
뭐 부부싸움 같은 거 아니죠?
스파링.
요즘 갈등이 심한 지금 시대에 살고 있거든요.
<laughs> 싸움 시간이 늘었다. 네. 뭐, 눈 맞추는 시간?
눈 맞추는 시간?
내지는 아니면 뭐, 외식?
외식?
여행?
여행? 바로 배우자와의 하루 평균 대화 시간입니다.
네.
엄청 좋은 변화인데요?
그렇죠.
그쵸?
네.
네네.
좋은 변화죠.
네네.
평균이 이런 거니까 저희 집 같은 경우는 좀 줄었으니까 하는 집은 더 많이 하는구나.
음.
예, 좀 느껴지네요.
아, 그렇구나. <laughs> 네.
<laughs> 또 한편에서는 요즘에 이제 이혼율이 좀 증가를 하다
<laughs> 네.
네, 맞습니다.
보니까
네.
네.
뭐 한부모 가족이라든지 재혼 가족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게
음.
네.
최근에 좀 현실적인 요즘 가족 실태라고 하더라고요.
네, 네. 시대가 좀 변하고 있고 달라지면서요.
네.
다양한 가족 구성에 대한 편견은 정말 많이 줄어드는 것 같아요. 많이 이제 열린 마음으로 대하는 것 같기는 해요.
네.
그래서 예전보다는 당당하게 저 돌아왔어요.
네. 네.
저 이혼했어요. 저 혼자 아이들을 키우고 있습니다. 당당하게 그냥 본인들의 삶을 이렇게 보이는 경우도 많아진 것 같아요.
네.
또, 네.
그래서요, 오은영TV의 주제는 바로 재혼입니다.
재혼.
네.
오, 네.
재혼, 네.
이혼을 했으면 또 다른 새로운 인연을 또 만날 수도 있는 거니까요.
그럼요, 그럼요.
네.
이혼하고 돌싱 생활을 하다가 재혼하는 그 여타의 과정들이 이제는 사람들이 부정적으로 보고 뭐 손가락질 한다거나 이런 이제 시대는 지났다라는 거를
네.
네.
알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네요.
아니다 싶으면 빨리 이혼하고, 네, 뭐
네.
네.
이런 결정도 좀 빨리 내리는 것 같고요. 그리고 그 다음 결정에 있어서도 그렇게 주저함 없이 이제 내가
네네.
네.
돌싱이다 좀 더 당당하게 표현하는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굉장히 인식의 큰 변화네요.
네.
네.
예전에는 어쨌든 자식 때문에 이혼도 주저주저 했다면 이혼을 하고 나서도 자식이 다 클 때까지는 재혼 고려를 안 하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재혼을 하게 되는 연령이 당연히 높아지겠죠.
맞아요. 네.
왜냐하면
음.
네.
자녀를 다 성인으로 키워놓은 다음에 재혼을 고려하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네. 네.
그 연령이 낮아졌다는 거는 굉장히 인식의 변화가 있다고 봐요.
음.
첫째는 돌싱으로 돌아올 때 자녀가 없나? 네, 그런 생각도 들고요. 자녀가 있다 하더라도 자녀도 물론 소중하지만 이제 나의 어떠한 미래나 나의 인생도 예전과는 다르게 굉장히 중요하게 본다.
네.
네, 이런 걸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초혼보다 재혼의 실패율이 또 높다는 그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네.
재혼이 더 실패율이 높아요?
네, 네, 네. 초혼보다 재혼 실패율이 높습니다.
아. 이런 거 아닐까요? 왜 예전에 연애할 때도 이 친구랑 막 싸우고 뭐가 싫어서 헤어지고서 다른 사람을 만났어.
네.
근데 만나다 보니까 전에 만났던 여친이 더 나은 것 같아.
<laughs> 그게 이제 아내나 남편인 거지.
<laughs> 아, 그런 마음 있거든요.
<laughs> 아내나 남편으로 가는 거지.
그래서 아, 예전 여친이 이게 좀 더 좋았던 것 같은데, 예, 막 이런 후회할 때 있거든요, 저도.
아, 그 사람이 더 낫네. 뭐 이렇게. 네, 네.
예, 그런 마음도 있지 않을까 싶은데.
저는 자녀들 때문에 그런 경우도 많이 본 것 같아요. 나한테도 자녀가 있고 상대방에게도 자녀가 있어서 그게 이렇게 좀 이렇게 합치는 게 좀 문제가 생겨서 그렇게 해서 또 실패를 하시는 분들도.
아, 너무 더 힘들어서.
맞아요.
예.
합가를 하게 되면서
네.
예.
이제 이런 거에 대한 충분한 준비가 없으면 생각보다 갈등이 많아지고요. 또 자식 때문에 서운한 거는 더 서운해요. 뭐 인간이니까 그럴 때가 있겠죠.
네.
나한테 섭섭하게 할 때도 있는데 이 전 배우자와의 사이에서 낳은 자녀한테 섭섭하게 한다 생각이 들 때는 갈등이 굉장히 심해지는 것 같더라고요.
약간 오해도 좀 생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오해도 생길 수가 있고요.
아, 그렇게 대하는 게 아닌데 불구하고.
자, 우리가 또 재혼에 대해서 이렇게 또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네.
네.
우리 오은영TV 구독자님, 우리 또기님의 고민 사연이 또 도착을 했습니다.
음. 네.
싱글맘 아이에게 남자친구 존재를 알려야 할까요? 안녕하세요. 6년 전 이혼하고 11살 딸을 키우고 있는 싱글맘입니다. 전 남편과 아이는 한 달에 한 번 정도 만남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에게는 1년 6개월 정도 교제한 남자친구가 있습니다. 그분도 이혼을 했었고 아이는 전 부인이 키우고 있습니다.
음.
딸에게는 엄마가 남자친구가 있다는 말을 아직 하지 못했습니다. 제가 미용실을 운영하고 있거든요. 남자친구가 가게로 놀러 왔을 때 지나가듯이 딸에게 아는 삼촌이라고 소개한 것이 전부입니다. 지금 만나는 남자친구와 재혼 이야기가 오가면서 딸에게 남자친구의 존재를 말해야겠다고 마음을 먹었는데요. 그런데 친정 엄마와 주변에서 확실하게 재혼 날짜가 정해진 게 아니라면 성급하게 공개하지 말라고 하네요.
음.
사춘기가 슬슬 오기 시작한 예민한 시기라서 아이가 상처받거나 혼란스러워할 수도 있다고요.
그래서 저도 좀 조심스럽습니다. 언젠가 딸이 엄마랑 아빠랑 다시 같이 살면 안 되냐고 물은 적이 있었는데 당황해서 말을 못하고 얼버무린 적이 있어요. 그래서 딸이 아직 아빠와 함께 살 수 있다는 희망을 갖고 있는 건 아닌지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 남자친구는 내년에 재혼을 하자고 하는데 사람 일은 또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딸에게 남자친구의 존재와 재혼 계획을 미리 얘기하는 게 좋을지 비밀로 하는 것이 좋을지 고민이 됩니다. 오 박사님, 딸이 상처받지 않으려면 어떤 방법이 좋을까요?
네. 진짜 고민이 되시겠어요?
하셨어요. 네, 네.
네, 어떻게 해야 될지.
재혼을 안 하시더라도 뭐 아이들이 그렇게 물어본대요. 이제 이혼한 친구 얘기를 들어보니까 뭐 엄마 혹시 만나는 사람 있어?
네.
남자친구 생겼어? 이런 걸 물어본다고 하더라고요. 그때 이제 되게 당황한 적이 있다라고 이제 술자리에서 한번 들었는데, 근데 너무 어리니까
네.
그렇죠.
또 헤어질 수도 있는 건데 굳이 있다는 걸 밝혀가지고 아이가 또 혼란스럽지도 않을까 막 그래서 저도 이거를 답을 잘 못 내려주겠더라고요.
네.
맞아요. 근데 저 같으면 얘기 안 할 것 같아요. 아이가 아직 아빠에 대한 빈자리가 아직도 남아있는데 그 자리에 새로운 사람이 들어온다는 걸 이 아이가 알게 되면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고통스러울 것 같아요. 네, 어느 한 곳에 마음을 주지를 못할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애가 한 중고등학생 됐는데 엄마 집 앞에서 어떤 삼촌이랑 손잡고 그렇게 하는 걸 내가 봤어 라고 하면 어떻게 할 거예요?
그러면 그때는 빼박이니까.
<laughs> 아, 걸리면 이야기한다?
네.
걸렸으니까 얘기해야죠. <laughs> 거기에다가 시치미 때문에 내가 더 이상한 사람인걸? 모르는 아저씨야, 모르는 아저씨랑 손잡았어. 이럴 순 없잖아요. <laughs>
<laughs> 그거는 범죄입니다.
안 돼.
모르는 사람이 그렇게 하는 거는.
네, 그때 되면 얘기해야죠.
아, 걸리면 말한다로 그러면
맞나?
걸리면 말한다 그러지.
정리하도록
네.
네.
하겠습니다. 예.
아니, 근데 이 사연은 그렇게 단순하지가 않은 게요.
그쵸.
재혼을 고려하고 계시거든요. 또 이혼이란 상황이 아이한테 얼마나 마음이 힘들겠습니까? 근데 거기에 또 아이한테 상처를 주게 될까 봐 주변 분들이 다 걱정하시고 우려하시는 거는 충분히 알겠어요.
네.
근데 재혼 날짜가 다 잡힌 다음에 아이한테 말을 하는 거, 아이는 어떨까요? 그냥 아이 입장에 조금 돼볼까요? 네.
지금 이렇게 얘기를 듣고 나니까 좀 통보받는 거잖아요.
네, 네. 네네.
너 이제 아빠 생긴다. 마음의 준비 제대로 해. 딱 이런 느낌일 거 아니에요, 아이한테.
그치. 중간 과정이 다 생략되고 갑자기 새 아빠가 생긴다? 이거 좀 되게 당황스러울 것 같은데요.
네.
아이들 입장에서 보면요.
네.
아니, 엄마 아빠가 나 태어나기 전에 둘이 만났어. 자기네들 마음대로. 자기네들이 좋아서.
허락 안 했죠, 아들이.
그렇죠.
예.
자기네들끼리 좋아가지고 만나서 결혼을 해. 그리고 나라는 사람을 낳았어. 그리고 또 살다가 또 지지고 볶고 싸워. 자기들끼리 <laughs> 싸우는 거예요.
그렇죠.
난 가만히 있었는데.
그리고 이혼을 해.
헤어져.
나의 의사와는 전혀 무관하게 두 사람이 헤어졌어.
맞아요.
엄마 아빠 마음대로 해놓고는 또 재혼도 엄마 자기 마음대로야. 또는 아빠도 아니 아빠 자기 마음대로야.
음.
그러면 마음대로 할 거면 왜 나한테 물어봐요? 이렇게 되지 않겠어요?
그러네요.
그렇지.
뭐 물어보긴 왜 물어봐요?
네.
마음대로 할 거잖아요. 그럼 내가 하지 말라 그러면 안 할 거예요?
야,
이렇게 될 수도 있죠.
그럼 약간 상견례처럼 아이를 먼저 만나는 그런 시간을 좀 가져야 되나요?
음, 음.
허락도 받고 아이한테.
음.
어,
그래서 뭐 다양한 관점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 아이 입장에서는 내가 결정할 수 있는 여지는 전혀 없는 거거든요.
근데 또 누굴 사귄다고 하는 것도 충격 아닐까요?
음,
아이한테는?
그럴 수도 있죠.
그래도 알려는 줘야 되는
아니
음,
거구나.
근데 뭐 이 사람 저 사람하고 좀 만나봐.
네. 음,
음.
그죠?
음.
그것까지 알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아, 그쵸.
그쵸, 그쵸.
네.
예, 맞아.
어.
근데 이제 어느 정도 사귀어서 좀 진지한 관계가 되면
음,
어,
그건 저는 솔직하게 아이한테 말해야 된다고 봐요.
음, 음,
어,
충격을 받을 수도 있지만 그걸 비밀로 하는 것보단 전 나을 것 같아요.
음,
그냥 솔직하게 말해주는 게.
네.
한번 만나볼래?
네, 아니면 그냥 그런 상황이라는 걸 얘기를 애한테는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네. 어,
그러면
음,
음,
아이가 뭐, 그럼 엄마 재혼할 거예요? 뭐, 왜?
음,
그러면 아, 난 싫은데.
음,
그러면 네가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돼 있으면 너의 의사와 관계없이 너무 모든 걸 결정하지는 않을 거야.
음,
그러니까
음,
어,
이런 과정에서 너를 고려할 거야.
음, 음,
네, 네가 이혼의 과정에서 얼마나 네가 상처를 받았을지
아,
음,
누구보다 잘 알고 있어.
네.
음,
그러면 이제 아이는 뭐 어찌됐건 이 과정에서 나와 같이 의논을 하고 또 나의 의견을 존중해 준다는 거를
존중하고 있구나.
음,
느끼기 때문에 훨씬 좀 덜하죠. 근데 그거보다 더 먼저 해야 되는 거는 이혼에 대해서 정확하게 얘기해 주는 게 필요해요. 얘네들은 더군다나 우리 또기님의 자녀가
어,
음, 네.
11살이잖아. 딸이잖아요.
그럼 좀 솔직하게 말해주는 게 좋을까요?
네.
음,
네네.
너네 엄마는 정말 표독스러웠고, 아빠를 쥐잡듯이 잡아가지고 맨날 쇼핑하러 다니고.
<laughs> 지잡들이죠? 아, 그거는 전 배우자에 대한 흉을 보는 거거든요.
어, 그러면 안 되겠죠?
그거 하면 안 돼요.
아,
근데 또 전 배우자를 미화해도 안 돼요.
미워도 또 안 돼요.
음,
왜냐하면 애가 너무
정말 좋은 사람이었는데.
어,
상처받을까 봐 그 같이 살고 있지 않은 배우자를 좀 미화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미화도 진실이 아닌 거고,
안 돼.
아니고,
음,
그다음에 흉을 보는 거는 뭐 진실일 수는 있지만 그건 이제 아이한테 좋지 않은 영향이
또 안 되고.
영향.
가죠. 네.
아, 그럼 최대한 객관적으로 좀 담백하게 설명해 줘야겠네요.
그렇죠. 네네, 네네.
음,
예.
그래서 아이한테는 엄마 아빠는 부부로서 아내와 남편으로서 살아가는 거는 끝을
음,
음,
내기로 한 건데 이제 우리 사이에 너가 있고 아빠도 널 사랑하고 엄마도 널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는 힘을 합해서 너를 잘 키울 거야.
음,
엄마 아빠 역할은 할 거야.
음, 음,
네.
그럼 애들이 그러면 같이 이제 재결합해서는 안 살 거예요? 그러면 그럴 마음이 없으면 정확하게 말해줘야 돼요.
음,
그래야 아이도 상황에 따라 자기도 좀 파악을 하고 마음도 정리하기 때문에.
음,
음,
네, 네.
왜냐하면 이런 정리가 잘 안 되면 아이 입장에서는요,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같이 살고 있지 않은 부모가 불쌍해 보여요.
오히려.
왜냐하면 같이 살고 있는 부모는 애를 쓰긴 하지만 키우다 보면 잔소리도 하고 혼도 내고 휴대폰 그만, 핸드폰 그만해라 뭐 이러니까
네. 아, 아, 맞아.
네.
그냥 어린 아이들은 그 당장 듣는 잔소리는 싫거든요.
싫어서.
네, 네.
근데 2주에 한 번, 한 달에 만나는 아빠나 엄마는 그 잠깐 보니까 대체로 잘해주죠.
잘해주죠.
그러니까 어떨 때는 좀 불쌍해 보이기도 하고.
아, 음,
네. 그러니까
네.
음,
뭐 오늘 우리가 나누는 얘기는 옳다 틀렸다 이거는 하나도 없고요. 그냥 다양한 어떠한 인생들이 있다라는 걸 우리가 오늘 얘기를 하는 거니까요.
맞아요.
네네.
또 재혼 상대자와 꽤 오래 사귀면서 이제 좀 가족의 어떤 일원처럼 많이 적응이 되고 많이 가까워진 경우는 또 그냥 좀
음,
네.
편안하게 재혼의 과정으로 들어가는 것 같아요.
음, 네.
근데 이제 그렇지 않을 때는 뭘 조심해야 되냐면 사춘기는 발달 단계상 성적 호기심이 굉장히 많아지고 성 발달을 굉장히 활발하게 하는 나이잖아요.
어,
네.
네. 음,
그러니까 나의 친부나 친모가 아닌 다른 사람과 나의 부모가 다른 이성과 지내.
음,
이거 받아들이는 거 되게 어려워요. 그러니까 지금 이 또기님이 보내신 사연을 보면 엄마의 재혼 상대자가 갑자기 불쑥 나타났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 stranger잖아요. 낯선 사람을 나의 집안 가족으로 받아들이는 것도 쉽지 않은데 스킨십을 하는 걸 본단 말이에요.
음.
아하.
야, 그거 좀 충격적이네.
그러면 아이 입장에서 이거 쉽게 받아들이지 못할 가능성이 커요.
음.
그러니까 되게 신중하게 중간 단계에서 조심하셔야 돼요.
어. 어.
그러면 이거 왠지 공개할 때도 쓱 남자친구 생겼어 보다는 이 과정을 좀 설명해주고 한번 만나볼래라고 먼저 이야기를 해야겠네요. 그쵸? 만나볼래.
그럼 지금 미용실에서 잠깐 쓱 지나가셨다고 하니까 그냥 정말 그냥 편안하게 그냥 너 그때 그 봤던 삼촌 혹시 기억 날란가 몰라? 뭐 이렇게 얘기하면서 그 삼촌이 엄마하고 잘 지내보려고 하는데 어떻게 생각해?
음.
이렇게 한번 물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일까요?
저는 용어부터 삼촌이라고 표현하는 건 적절치 않은 것 같고요.
다 보통 삼촌이라고 하거든요.
네, 네.
예. 그래서 삼촌이 또 바뀌어. 막 이렇게.
네, 그러니까 적절하지 않잖아요.
음.
네.
<laughs>
그리고 아니 또 어떤 분들이 너네 집에 그 남자분 누구야? 동네 아주머니들이 또 물어볼 수도 있거든요.
어,
그럼 삼촌이에요. 그러면
삼촌이요.
어, 그러네.
이상하잖아요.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늘 용어, 호칭 중요합니다.
네.
그러니까 네, 저는 그냥 아이한테는 먼저 이혼에 대한 얘기를 해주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제대로. 예. 그거
맞고,
네,
먼저입니다. 예.
네.
이혼에 대한 얘기를 하고 그다음에 이제 바로 얘기하지 말고 아이가 이제 그걸 좀 받아들일 시간을 충분히
네.
음,
주시고 그다음에 이제 아이에게 친해진 아저씨가 있어.
음,
엄마 남친이야? 그러면 지금은 좀 남친인데 많이 친해졌어. 결혼할 거예요? 그러면 아니, 아직은 그렇지는 않은데 너한테 정확하게 얘기를 해줘야 될 것 같아. 그럼 사랑해요?
음,
그러면 그런 마음도 조금씩 있어 생겨나고 있는데
음, 음,
음,
너도 한번 만나보면 어떨까? 내지는
음,
음.
뭐 네가 원하면
원하면.
음,
음,
그리고 뭐 그 아저씨는 또 너랑 한번 인사하고 싶어 하기는 해.
음,
근데 너가 원하면
음,
음, 음,
싫어요. 그러면 알았다. 근데 모든 과정에서 너의 생각과 반대로 너무 밀어붙이거나 그러진 않을 거야.
음. 어,
그래서 염려하지 마라.
네,
이 정도로 말해주는 게 충분하지
음,
네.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아니, 이런 건 근데 널리 알리긴 알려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네, 네.
네, 진짜.
모르잖아요. 근데 요즘에 그렇다고 우리가 뭐 이혼을
네네.
음, 음,
안 하면 좋지만 또 그런
음,
음,
세상도 아니고
음.
음,
결국엔 이혼하고 재혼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려줘야 되는데
네, 네.
음.
이번 편은 꼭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예.
맞아요. 네.
사실상 그냥 닥치는 대로.
예.
그냥 그 순간이 오는 순간에 그냥 생각 많이 못하고 이렇게 시간이 그냥 흘러버리고 누군가는 상처받은 채로 누군가는 뭐 이해받지 못한 채로 그렇게 시간을 보내게 되는 거잖아요.
음. 예.
그러니까 차라리 이렇게 알고 있으면 그런 순간들을 간극을 좀 줄일 수 있으니까.
네, 그래서 이거 보신 분들이
그렇죠.
음,
나는 이혼 안 하더라도 주변에 혹시 재혼을 고민하는
음,
그렇죠.
친구나 누가
네, 네,
네.
있다면 야, 이거 한번 봐라. 이런 것들 고려해야
네.
음,
그렇죠. 네.
된다더라. 좀
진짜.
네, 맞습니다.
많이 퍼뜨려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삶을 좀 고정관념이나 편견에서 조금 벗어나서 다양한 각도로 바라볼 수 있는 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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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박사님은 어떻게 이혼도 안 하시고 재혼도 안 해봤는데 이렇게 잘하실까?
그러니까. <laughs> 제발.
<laughs> 네, 네. <laughs> 네.
오늘 또 이렇게 얘기를 듣고 또 또기님 사연을 또 이렇게 들으면서 또 많은 것들을 또 배워가는 것 같습니다. 우리 사연 주신 또기님 이렇게 큰 용기 내셔서 또 보내주신 거 정말 너무너무나 감사합니다.
네. 네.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네.
네. 자, 오은영 덕분에 또 오늘 한 뼘 키가 또 큰 박정아였습니다. 네.
네, 오은영TV.
제가 뭐라 그랬어요?
오은영 덕분에. 아유, 그것도 맞는 말이에요.
제가 이러니까 남편한테 그렇게 오늘라고.
<laughs> 네, 그게 정아 씨 매력이에요.
<laughs> 네, 뭐가
네.
네.
하나 빠져 있어요.
매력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젠 다 아니까 괜찮아요.
그죠?
예.
네.
저도 오은영TV 덕분에 생각의 폭이 한층 더 넓어졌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박사님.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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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한민국의 건강한 부부 사이를 응원하는 오은영TV! <laughs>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
좋댓구알 부탁드려요.
<laughs>
네, 우리 하트 한번 날릴까?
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